주사는 얼굴에 발생하는 충혈성 질환으로 얼굴이 붉어지는 홍반, 그 다음에 뾰루지처럼 염증이 일어나는 구진, 농포, 그리고 모세혈관 확장이 주요 증상이죠. 주사가 심해질 경우 결체 조직의 증식으로 피부가 울퉁불퉁해지는 비류가 일어나거나 눈에 침범하여 안과 질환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주사 환자분들 중에는 피부과에서 이제 레이저 치료를 권유받고 받으시는 분들이 종종 있죠. 레이저 치료로 그리고 효과를 보시는 분들도 있고요. 레이저 치료 후에 얼굴이 더 붉어지고 화끈거리고 염증이 심해졌다, 주사가 심해졌다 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습니다. 주사에 레이저 치료를 하는 이유는요, 모세혈관이 확장되었기 때문에 혈관에 선택적으로 자극을 하는 레이저를 쏘아서 확장된 혈관을 퇴축시키고 수축시키기 위함이죠. 주사의 주요 증상이 얼굴이 붉어짐이기 때문에 레이저 치료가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주사 환자 중에는 단순히 얼굴만 붉어진 주사도 있지만 주사의 단계에 따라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주사의 초기 증상은 단순한 홍조입니다. 모세혈관이 확장돼서 홍조가 일어나기 때문에 이러한 주사의 초기 단계에는 적당한 자극의 레이저 치료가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사가 심해져서 염증성 구진이나 농포나 통증이나 화끈거림 등이 있는 단계까지 진행이 되면요, 레이저 치료는 오히려 주사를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혈관의 확장과 주변 조직의 염증이 동반되는 상태인데 여기에 레이저로 열 자극이 가해지게 되면 염증이 심해지거나 수포, 농포, 화끈거림이나 따가움, 가려움 등이 유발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주사의 레이저 치료를 받으실 예정이라면 레이저 치료를 해도 될 단계인지, 그리고 적절한 자극 강도나 횟수를 반드시 상담받고 선택받으셔야 합니다. 또 한 가지 레이저 치료할 때 주의할 점은요, 주사가 발생하는 원인 해결이 병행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사의 확실한 원인은 밝혀진 게 없지만 갱년기 주사라든지 자율신경계의 불균형으로 인한 주사라든지 긴장이나 스트레스에 예민하게 반응하는 경우, 위장 기능의 문제나 혈액순환 장애 등등으로 주사가 발생하는 다양한 소인들이 고려되어야 합니다. 여러 가지 원인과 기전으로 모세혈관의 확장과 함께 피부 조직의 염증성 병변이 동반되는 것이 주사이기 때문에 모세혈관 확장만 초점을 맞춰서 레이저로 이제 혈관 확장을 처치한다 하더라도 또다시 피부 조직의 염증과 그로 인한 혈관 확장이 다시 일어나죠. 그리고 주사는 반복될 수 있습니다.
주사 치료의 레이저 치료, 붉어짐 완화를 시키기 위한 하나의 치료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혈관 확장과 염증이 반복되는 상황 자체가 개선되고 치료되지 않으면, 그리고 체질에 따른 생활 교정이 바탕이 되지 않으면 레이저 치료로 진정이 된다 하더라도 다시 주사 증상이 발생할 수밖에 없죠. 주사 치료에 레이저 치료를 고려 중이시라면 레이저 치료가 필요한 주사의 단계인지 우선 정확한 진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내부적으로 이제 반복되지 않도록 체질에 따른 원인 치료와 생활 교정이 병행이 되어야 합니다.